되나? <laughs> 아, 네. 자, 은빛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바른 연구소의 네, 이렇게 처음 인사드리네요. 네, 이거는 편집이 없기 때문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laughs> 올소가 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빛티비에서 처음으로 진행하는, 어, 라이브 라방입니다. 어, 라방은 라이브 방송이죠. <laughs> 네. 은빛티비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라방, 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인지강화 교실 은빛티비 라방, 이 아름답고 향기롭게 나이 드는 방법에 대해서, 어, 이제 앞으로 우리 이렇게 비대면으로 만나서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강의를 좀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요. 오늘 제가 이 라방을 켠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팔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어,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었었어요. 네, 모르셨죠? <laughs> 네. 은빛티비가 팔월에 시즌 투가 시작이 되었어요. 그 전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그리고 은빛티비를 기다려주셨던 우리 은빛 가족 여러분들께 보답하는 의미로, 그리고 우리도 좋은 애칭을 좀 가져보자라는 의미로, 어, 은빛 가족의 음, 애칭을 좀 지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소중한 댓글들이 이렇게 달렸습니다. 그래서 소개도 드리고 감사 인사도 드리고, 그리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신 다섯 분을 추첨해서, 어, 선물을 드리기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다섯 분들께, 어, 한방 파스 두 세트를 네, 선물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올소가 다섯 분이라서 네, 한방 파스 열 개를 이렇게 준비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파스의 주인공이 어떤 분들이 될지 이런 것도 알아보고, 그리고 은빛티비를 이때까지 보기는 봤는데 은빛티비가 도대체 무엇하는 티비이냐, 그리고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는 올소는 도대체 누구이냐, <laughs> 혹시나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까 해서 오늘 은빛티비와 그리고 올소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이벤트 참여해 주신 분들 소개해 드리고, 그리고, 어, 앞으로 또 어떻게 할 건지 네, 소통을 하면서 오늘 이 시간을 좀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어, 올소도 유튜브 방송에 실시간 스트리밍 라이브 방송이라고 하죠. 라방은 처음입니다. <laughs> 그래서 우선 기기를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어, 뭐 저도 시행착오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설픈 부분도 있을 텐데, 네, 재미있게 즐겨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은빛티비를 봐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 구독자분들께 올소에 대한 소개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올소가 뭐하는 인간이냐? <laughs> 네, 올소는요, 저는 십팔 년 차 전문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육 년 차 올바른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소장입니다. 그리고 책을 써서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오 년 차 작가이기도 해요. 뭐, 뭐, 뭐 여러 가지 하고 있죠. <laughs> 그런데 올소가 가장 좋아하는 일은요, 강의를 다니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서 소통을 하는 일들을 가장 좋아하고, 어, 그런 일들을 할 때 가장 행복감을 느낍니다. 올소가 강의를 다니는 곳은 전국이에요. 대한민국에서 올소의 강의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은 이제 전국을 찾아다니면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강의를 다니면서 만나고 있는 분들은 누구냐면요. 우선 영유아부터 그리고 학생, 초중 고등학생들도 만나고 있어요. 그리고 초중 고등학생들을 키우고 계신 학부모님들도 만나서 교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업, 그리고 관공서, 네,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어, 우리 소통이라는 주제로, 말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올소가 좋아하는 강의가 있는데요. 어, 우리 대한민국을 이때까지 이 위치에 있게끔 열심히 이끌어 와주신 우리 인생의 선배님들이시죠. 그래서 시민 선배님들, 우리 시니어 분들까지, 네, 영유아부터 시니어 분들까지 <laughs> 정말 다양한 세대와 소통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오랫동안 해왔는데요. 그런 강의를 해오던 올소에게 새로운 꿈이 생겼습니다. 어떤 꿈이 생겼냐면 I have a dream. <laughs> 네, 올소가 강의를 가면은 강사의 역할에서 뭐 이런 이런 내용을 준비를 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가서 전달을 해드리고 강의를 해드리는 내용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올소가 정말 많이 배워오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정말 많은 것을 느끼게 해주시고 그리고 올소에게 많은 영감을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분들이 바로 저의 인생 선배, 선배 시민이신 오십 플러스 세대, 즉 시니어 세대 분들이십니다. 우리 은빛티비에서는 은빛 세대라고 부르고 있죠. 그죠? 그리고 은빛 세대들께서 정말 많은 깨달음과 배움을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 세대들도 바로 베이비붐 세대, 시니어 세대들이시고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 같은 우리 시니어 분들께서 은퇴를 하시고 나이가 이제 들어가는 노화를 겪으시면서 많은 즐거움이라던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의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사그라드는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 우리 부모님 세대들, 시니어 분들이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고 더 즐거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 보니까 올소가 부족한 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더 배워야 되겠다 하면서 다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올소는 어, 앞서 말씀드린 직업 이외에도 학생이라는 네, 직업이 하나 더 있어요. <laughs> 그래서 경희대학교 동서의학대학원에 다시 학생으로 입학을 했어요. 그래서 무엇을 공부를 하느냐? 그야말로 우리 시니어 분들을 위한 노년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고령 서비스 테크 융합, 어, 고령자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을 예, 공부를 다시 시작해서 석사 과정을 무사히 마쳤고요. 이제 박사 과정 중에 있는데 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올소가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하고 어, 좋은 분들에게 많은 정보 많이 배워올 테니까요. 우리 은빛티비를 통해서 많이 알려드리고 그리고 우리 은빛 가족분들과 소통하면서 우리 선배 시민 여러분들의, 우리 시니어분들의 지혜를 끊임없이 배우도록, 그리고 그 배운 것들을 또 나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어, 말이 길었어요. 그죠? 아, 네. 이렇게 생방송이죠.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하니까 아, 목이 탑니다. 긴장이 돼요. 그죠? 물 한 모금 먹고 예, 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식사들은 맛있게 하셨습니까? 네. <laughs> 벌써도 이거 방송 마치고 빨리 맛있는 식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은빛티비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자고 하면은 어, 은빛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올바른 연구소는 저뿐만 아니라 각 분야의 전문가들께서 자문을 해주시고 또 정보를 나눠주시고 함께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대표적으로 한의사, 의사, 치과의사, 약사분들께서 우리 어르신들의, 우리 시니어분들의 건강과 운동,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하셔서 자문을 해주고 계시고요. 이 외에도 음악치료, 공예치료, 원예, 미술, 운동 처방과 관련된 전문가분들, 이런 분들께서 어, 시니어분들의 삶의 질을 윤택하게 만들기 위해서 또 노력하시는 고령 서비스 테크 관련 연구자, 네, 기업가 분들께서도 우리 올바른 연구소와 은빛티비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올소는 여기서 무엇은 어떤 역할을 맡았느냐? 네, 올소는요, 우리 은빛 가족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쉽고 어, 이런 정보들을 재밌게 전달하느냐 하는 교육을 연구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연구가, 어, 교육 연구가 <laughs> 예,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니까요. 잘 전달하기 위해서는 진짜 많이 공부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전문가 분들께 좋은 정보를 많이 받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연구해서 잘 전달해드리는 그런 역할들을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할 테니까요. 앞으로 우리 은빛티비를 통해서 자주자주 만나 뵙기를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됐고요. 어, 이거 화면을 좀 공유를 하는 방법을 네, 있을 것 같은데. 네, 역시 이렇게 배워야 됩니다. 제가 이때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네, 피피티를 <laughs> 통해서 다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그냥 저 혼자 보면서 얘기를 하고 있었죠. 네, 그래서 앞으로 올소가 인지 강화 교실, 라방, 은빛티비, 아름답고 향기롭게 나이 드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예, 라디오 방, 어, 라이브 방송, 예, 생방송이죠. 생방송을 통해서 네, 전달하도록 하겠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예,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 어디 있을까요? 어. <laughs> 네, 너무나도 지금 다행인지 뭔지 모르겠는데요. 아직 실시간으로 들어와 계신 분들은 없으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버벅거리고 있는 모습이 네, 아무도 눈치 못 채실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아, 네, 이렇게 또 됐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어? 지금 한 분 들어와 계신가요? 네. 혹시 들어와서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요. 네, 채팅창을 통해서 나 들어왔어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laughs> 전체 화면. 아, 아니요. 네.
어? 한번 들어오셨어. 어느 분이시죠? 네, 한 분이셔서 뭔가 좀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요. 아, 아, 이게 공유가 되나요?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올소가 또 이렇게 배웠어요. 너무 좋습니다. 자, 그래서 네, 올소가 앞서서 네, 올소 소개 간략하게 드렸었는데요. 네, 요렇게 피피티를 준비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보여드리지 고민을 하다가 네, 이것저것 눌러보니까 또 되네요. 그죠? <laughs> 올소가 배워야 할 게 이렇게 많습니다. 자, 그래서 올소가 앞으로 열심히 배워서 우리, 어, 시니어분들께, 은빛 가족 여러분들께 잘 알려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올소가 그동안에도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뭐 심리상담사, 사회복지사, 그리고 노인심리상담사 등등등 여러 가지 공부를 많이 하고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은빛티비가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렸어요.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우리 시니어분들의 삶의 질을 위해서 많이들 노력하고 계신다라는 거, 우리 시니어분들께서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제 드디어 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laughs> 네. 그 우리 팔월 달에 진행되었던 은빛 가족 여러분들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제가 이렇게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보기를 드렸었습니다. 일 번, 예, 올소가 지은 일 번, 보기 일 번 뭐였냐면은 우리 은빛티비잖아요. 그래서 은빛티비가 왜 은빛티비냐면은 우리 시니어분들 실버 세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실버를 한국말로 예, 은이다, 은빛이다 라고 해서 은빛티비라고 했는데, 그래서 여전히 반짝이는 세대이니까 반짝반짝해서 반짝님 어떠신가요? 이래서 보기를 일 번을 드렸어요. 그래서 일 번 보기가 반짝님이라는 애칭 어떠세요? 물어봤고요. 그리고 이 번이 뭐였냐면, 아, 요즘 글로벌 세대, 시대잖아요. 그래서 반짝을 영어로 바꿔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보기 이 번은 반짝님을 영어로 바꾼, 어, 블링님 어떠세요? 하면서 올소가 또 지어서 보기 이 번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보기 삼 번은 무엇이냐 하면은, 아, 올소보다 훨씬 기발하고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신 우리 은빛 가족 여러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것이다. 올소가 생각을 하고, 어, 우리 은빛, 어, 은빛 가족 여러분들께서 지어주세요 라고 부탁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신기하게 <laughs> 제가 다섯 분을 추첨해서 선물을 드리겠다고 요렇게 네, 한방 파스 두 세트를 준비, 어, 준비를 했었는데, 너무너무 신기하게요. 정말 다섯 분께서 댓글로 이름을 딱 지어주셨어요. 그래서 아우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댓글을 달아주신 모든 분, 다섯 분들께, 어, 정말 이 한방 파스를 두 세트씩을 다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올소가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요. 아, 만약에 더 넘어가는데 애써주신 분들께 제가 못 보내드리면 어떡하나 요런 고민도 했는데 아, 그런 고민 전혀 필요가 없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너무 신기하게도 아, 올소 보기 같은 것들은 예, 골라주시지도 않으셨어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의견들이 있으셨는지 올소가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어, 재밌는 네, 의견들, 정말 기발한 아이어, 아이디어들을 많이 말씀 주셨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십니다. 어떤 분이시냐면요. 바로 우리 김치볶음밥 일 인분님이세요. 김치볶음밥 일 인분님. <laughs> 우리 김치볶음밥 일 인분님께서 은벗 어떨까요? 은빛티비와 함께 하는 벗의 의미입니다. 라는 아주 좋은 뜻을 담아가지고 은벗님들이라고 의견을 주셨어요. 아, 정말 따뜻하고 친근한 은벗님의 의견 감사드립니다. 자, 첫 번째 은벗님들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댓글을 달아주신 의견 주신 분이 계세요. 네, 이분은 제가 그 아이디가 네, 너무 멋져가지고 네, 감동받았습니다. <laughs> 작심삼일도 열 번이면 한 달이라는 아이디를 쓰고 계세요. 맞죠? 작심삼일 작은 예, 성취감들이 모이게 되면 큰 성취를 이룬다라는 네, 이런 깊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네, 이 작심삼일도 열 번이면 한 달이라는 님 분께서 은빛티비에 없어서는 안 될 빛나는 비타민 여러분 이렇게 달아주셨고요. 잠시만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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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화면이 좀 잘려가지고 네, 풀로 적어주신 내용들을 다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니네요. <laughs> 네, 이게 뭐냐면 은빛티비에 없어서는 안 될 빛나는 비타민 여러분 하셔서 예, 비타민이라고 의견 주셨어요. 비타민. 예, 너무 멋지죠? 비타민. 네, 이 번 의견 비타민이었습니다. 네, 제가 우리 이 비타민이라는 의견 주신 분의 아이디에 너무 감동하다 보니까 살짝 지금 놓쳤는데요. <laughs> 네, 이 번 댓글 비타민이었습니다. 뜻은 은빛티비에 없어서는 안 되는 빛나는 비타민 여러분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네, 세 번째 의견 보도록 할까요, 우리? 네, 세 번째. 어, 세 번째 의견 주신 분은 안녕하세요 님이세요. 안녕하세요 님께서 의견 주셨는데, 어, 삼 번 활짝이요 라고 의견 주셨어요. 활짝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냐면요. 은빛티비의 빛을 발-, 받고 활짝 피어난 시니어 여러분들의 의미를 담아봤어요 해서 활짝님이요 라고 의견 주셨습니다. 아, 활짝님들, 아, 이것도 너무 의미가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 댓글 주신 우리 은빛가족 여러분 어떤 분이 계셨냐면요. 네. <laughs> 아이디가, 어, 아이, 어, 아이디가 너무 깜찍하세요. 네, 콩꼬물님께서 의견 주셨습니다. 콩꼬물님께서 은둥이 어때요? 이렇게 의견 주셨습니다. 은둥이, 은둥이는 은빛티비와 함께하는 귀염둥이라는 의미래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은둥이님들 이렇게 하면은 예, 의, 어, 발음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예, 뭔가, 어, 깜찍한 것 같아요. 우리 콩꼬물님의 아이디와 너무 잘 어울리는 찰떡이에요. 찰떡. <laughs> 어, 의견 은둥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갸브님께서 의견 주셨어요. 갸브님께서 은통이요, 은통 이렇게 주셨습니다. 은통의 뜻은요. 은빛티비와 통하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래요. 안녕하세요, 은통님들 이렇게 네, 아주 친근하게 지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요. 일 번 은벗, 이 번 비타민입니다. 비타민. 자, 삼 번 활짝님, 사 번 은둥이, 오 번 은통입니다. 은통. <laughs> 은통님 이렇게 다섯 가지 의견 주셨고요. 어, 이렇게 귀한 소중한 의견 주신 댓글 남겨주신 우리 다섯 분들께는, 어, 제가 준비한 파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음, 댓글에, 음, 이메일 주소를 남겨놓을 거예요. 이메일 주소에다가 택배 받으실 주소와 이름 그리고 연락처, 택배 쓸 때 연락처 들어가야 되니까요. 이렇게 메일로 보내주시게 되면은 제가 개인정보니까 소중하게 예, 택배 보낼 때만 쓰고 네, 안전하게 폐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댓글에 제가 이메일 남겨드리면 거기에다가 이메일로, 어, 이름, 성함, 택배 받으실 주소 그리고 연락처 보내주시면 예, 택배 보내드리고 개인정보 안전하게 폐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렇게 네, 의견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어, 그리고 라이브 방송 하다 보니까 좀 재밌네요. <laughs> 네, 실수도 좀 있었고 뭔가 말하면서 버벅버벅 하면서 실수, 어, 예, 어색한 그런 부분도 있었는데 어쨌든 요것도 처음 시작이니까, 어, 올소의 실수들, 네, 우리 은빛가족 여러분들께서 네, 너그럽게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laughs> 네, 이렇게 라이브 방송, 어, 지금 두 분 와 계신 것 같으세요. 네네. 제가 지금 이거를 어떻게 두 분이 와 계신지 뭐 이렇게 확인을 할 방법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셔서, 어, 이렇게 라이브 방송 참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떻게 지금 보고 계신 우리 선생님들, 예, 은빛가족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laughs> 아직 식사 안 하셨다면, 그리고 식사 중이시라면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오늘은 정말 구월에 시작이 되는, 예, 이 일이지만 구월이 또 시작되는 초기입니다. 그리고 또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이기도 하고요. <laughs> 그리고 왠지 오늘은 가을 느낌이 좀 물씬 나는 바람이 좀 살랑살랑 쌀쌀하게도 느껴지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뭔가 새롭게 시작되는 그런 느낌, 예, 받으시면서 힘차게 그리고 기분 좋게 하루, 한 주, 한 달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은빛티비는요, 앞으로도, 어, 이제 이렇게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도 만나 뵙도록 올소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고요. 그리고 오늘 방송한 것도 올소 좀 버벅버벅한 것들 <laughs> 좀 편집해가지고 이렇게 올릴 수 있는 방법 좀 찾아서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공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은빛가족 여러분들을 말씀 주시는 그 애칭 다섯 가지가 나왔습니다. 어, 애칭 다섯 가지 뭐였죠? 자, 한 번 더 들어봐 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은번님들 일 번이었어요. 이 번은 안녕하세요. 비타민님들입니다. 네. 그리고 삼 번은 뭐였냐면은 안녕하세요. 활짝님들이었고요. 네 번째는 뭐였냐면 안녕하세요. 은둥이님들이에요. <laughs> 그리고 다섯 번째 안녕하세요. 은통님들입니다. 이 다섯 가지, 어, 의견 중에서 마음에 드는 의견들을 댓글을 통해서 좀 남겨주세요. 그래서 구월 이벤트는요, 어, 댓글을 다 통해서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서 또 세 분, 네, 랜덤으로 추첨을 해가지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세 분 추첨해서 제가 또, 예, 한방 파스크, 네, 우리 어르신들, 시니어분들 피부 약하시잖아요. 근데 요거는 붙이게 되면 가려움증도 별로 없고요. 피부 자극이 덜한, 네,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구월 이벤트는, 어, 어떤 이름이 좋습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랜덤으로 또 세 분을 추첨해서 네, 한방 파스 두 세트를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라이브 방송 이렇게 맞춰, 마치도록 하겠고요. <laughs> 네, 엄청 어색하고 실수도 많았지만 지금 봐주고 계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올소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laughs>